소대리, 경미 씨, 나 외근 나갔다 곧장 퇴근할게요.
네, 팀장님.
나 땡땡이 치는 거 아니고 진짜 외근 가는 거예요. 뭐 다 회사를 위해서 외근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럼 수고들 해요.
왜 저래?
땡땡이 치는 거 표 안 났겠지? 경수가!
언니!
너 회사에 무슨 일로?
아, 예은 언니 만나러.
윤예은? 왜? 아, 윤예은이 계단에서 밀어 조비서 유산했다니까 열받아서 왔구나. 야, 네가 윤예은 얼굴도 못 들고 다니게 막 퍼부어.
근데 진짜 예은 언니가 조비서를 그랬을까? 믿어지지가 않아.
뭐가 믿어지지가 않아? 아니, 조비서가 아무리 또라이긴 해도 그런 것까지 거짓말할 이유 있어?
그렇긴 한데 영. 근데 벌써 퇴근하는 거야?
하루 종일 윤예은 얼굴 보고 일하는 내 마음이 얼마나 괴롭겠니. 회사가 아니고 지옥이야, 지옥. 윤예은한테 막 퍼부어. 알았지? 화이팅.
어떻게 오셨어요?
아가씨.
언니!
가게 노는 날이야? 어쩐 일로 놀러를 나오고.
저 요즘 만복이네 가게 안 나가요.
왜? 둘이 싸웠어?
싸우긴요. 그냥 좀 더 안정적인 직장 찾아보려고요.
그래? 우리 예은이는 잘 있지? 요즘 바빠서 통화도 못했네.
어머니, 조비서 유산했대요.
뭐? 아니 어쩌다가?
조비서 그게 지가 잘못해서 유산해놓고 예은이가 계단에서 밀어서 유산했다고 뻥쳤나 봐요.
뭐? 아니 그 백녀시 같은 게 왜 아무 잘못도 없는 우리 예은이를 걸고 넘어져?
그래서 얼마 전에 이진섭 쓰레기가 집까지 와서 예은이한테 행패 부리고 난리도 아니었어요.
아니 집까지 와서 우리 예은이를 못 살게 굴었다고? 이 서방에게 아직 박치기 맛을 덜 봤나 보네.
박치기라뇨?
어? 아니야, 그런 게 있어.
조비서는 언니가 계단에서 밀어서 유산했다고 하는데 전 그 말 믿지 않아요.
난 맹세코 그런 적 없어요.
네.
아빤 병나셨어요.
아버님이 병이 나셨다고요?
조비서 유산에 언니 얘기가 나오니까 마음이 힘든가 봐요. 믿자니 언니가 그럴 리 없다고 생각되고 안 믿자니 설마 조비서가 그런 거짓말까지 하랴 싶고. 언니도 힘들겠지만 아빠 한번 만나주시면 안 돼요?
아버님을요?
우리 아빠 언니가 직접 아니라고 해주면 자리 털고 일어나실 것 같아서요.
아...
오려면 연락하고 오라고 했을 텐데.
왜? 혹시라도 너랑 그 여자가 둘이 있는 거 방해될까 봐?
그런 얘기 하려면 돌아가고.
곡 작업 거의 다 될 때 되지 않았어? 좀 들려줄 수 있어?
나중에.
곡 완성되면 나한테 제일 먼저 들려줄 거지?
아니, 처음으로 들려주고 싶은 사람 예약돼 있어.
그 여자?
구명옥, 너 진짜.
미안. 네가 유부녀랑 어울리는 게 불쾌해서 말이 곱게 나가질 않네.
그만 가라. 나도 너한테 말 곱게 나가지 않는다.
돈도 한 푼 안 주고 빵 사오라고 하더니 어떻게 하나 먹어보란 소리도 없이 저만 처먹냐?
맛있다. 병원에서 나오는 밥 맛도 없고 식욕 없는 척하느라 제대로 먹질 못해서 죽는 줄 알았어.
네. 유산하면 아기 낳는 거랑 똑같다고 하니 많이 드세요.
너 지금 나 비꼬니? 거짓 유산했는데 뻔뻔하다 뭐 그런 거야?
아유, 그럴 리가요. 언니 먹는 것도 참 사랑스럽다. 그런 생각했는데. 진짜예요.
자기 왔어? 회사 일로 바쁠 텐데 여긴 어쩐 일로?
너 걱정돼서. 너 회사에 안 가 있고 여기서 뭐해?
나도 언니 걱정돼서.
좀 먹었어?
아니, 뱃속에 우리 아기도 지키지 못한 내가 무슨 염치로 먹을 걸 목구멍으로 넘겨. 아무것도 못 먹었어.
아기야 다시 가지면 되지.
그래도 내 잘못인 것만 같아서 죽고 싶어.
아주 연기 잘하네. 아카데미상이라도 주고 싶네 그냥.
야, 넌 생각이 있어 없어?
내가 뭘?
화영이 지금 아무것도 못 먹고 힘든데 빵이 지금 목구멍으로 넘어가냐? 네가 그러고도 인간이냐?
나 빵 이제 한 입 먹었거든?
어, 한 입, 한 입, 한 입 먹으면서 얼굴에 이렇게 크림을 덕지덕지 붙였냐?
아, 진짜라니까!
자기야, 아가씨한테 그러지 마. 그래도 나 걱정돼서 와줬는데.
철 좀 들어라, 철 좀 이세란.
그만하라니까. 아가씨 보완하겠다.
우리 화영이 착하기도 하지. 시누이라고 이렇게 감싸고.
좆도라이, 저 백녀시 같은.
하루 종일 안 보이시길래 퇴근 인사하려고요.
하루 종일 잘생긴 얼굴 안 보여줘서 내가 궁금하셨나?
<laughs> 잘생긴 얼굴이라니. 아, 내 주먹이 물어보라네요. 맞고 싶냐고.
앉아요.
아, 저 어디 좀 다녀와야 돼서.
어딜요?
내일 말해줄게요. 그럼.
윤예은 씨. 좋아요. 임신 거짓입니다.
그게 무슨 말이에요?
하지도 않은 임신을 한 척하고 모두를 속였어요. 그리고 거짓 임신이 드러날까 봐 거짓 유산으로 또 한 번 모두를 속이고, 그것도 모자라서 윤예은 씨 때문에 유산했다고 덮어 쓰였어요.
아, 말도 안 돼요. 조비서가 아무리 쓰레기라도 어떻게 사람 생명을 가지고 그런 장난을 쳐요?
충분히 그럴 수 있을 만큼 쓰레기입니다. 그 여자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아주 악랄하고 추악한 쓰레기예요.
아닐 거예요. 거짓 임신이라니. 거기다가 거짓 유산까지. 아니, 사람이라면 어떻게 그런 짓까지. 못 믿겠어요.
내가 좋아요. 그 여자의 추악한 정체를 밝혀낼 거예요.
아이고, 배고파라. 네 엄마가 가게 안 나오니까 손이 딸려서 큰일이다.
엄마, 아저씨 가게 바쁘신데 도와드리면 안 돼요?
응? 엄마도 새 직장 알아보느라고 바빠. <laughs>
엄마랑 아저씨 그러지 말고 화해하세요. 우리가 친구랑 싸우면 화해하라고 하면서 왜 엄마랑 아저씨는 화해 안 해요?
수지야, 아저씨랑 엄마랑 싸웠어야 화해를 하지.
그래, 네 엄마랑 나 안 싸웠어 절대.
어린이의 눈을 속이지 마세요. 싸웠으면서.
만복아, 많이 먹어. <laughs> 애들이 왜 우리가 싸웠다고 오해할까?
그러게. 다홍아, 너도 많이 먹어.
<laughs> 어, 맛있다.
아빠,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드셨잖아. 엄마가 쓴 죽이라도 한술 뜨셔, 제발.
아이, 생각 없대도.
아, 진짜. 응? 누구지? 누구세요?
아가씨, 저예요.
예은이 목소리인데. 예은이가 온 건가?
어머니, 화영이가 입맛이 없어서 아무것도 못 먹었다는데 어머니가 끓여오신 죽을 이렇게 맛있게 먹으니까 정말 다행이에요. <laughs>
그래.
네, 어머니. 전 어머니가 해주신 음식이 제일 맛있어요.
연병한다, 연병해.
아유, 네 시아버지도 뭐 좀 드셨는지 전화 좀 해봐야겠다. 병숙아, 아빠 죽 좀 드셨니?
지금 드시고 있는 중이야. 내가 드시라고 할 땐 안 드시더니 언니가 와서 드시라고 하니까 드시는 거 있지?
언니라니? 예은이가 네 아빠를 만나러 왔다고? 아니, 걔가 왜?
윤예은이 아버님을 만나러 갔다고요?
알았어. 내가 이따 다시 걸게.
아니, 예은이 걔가 무슨 낯짝으로 아버지를 만나요?
아버님 진짜 너무하시네요. 며느리인 제가 유산해서 병실에 누워있는데 제가 있는 병원에 한 번도 안 오시면서 집으로 윤예은을 끌어들이셨다고요?
아니, 집에 끌어들인 게 아니고 예은이가 집안로 왔겠지.
그게 그거죠. 가서 끌어내세요. 윤예은 그 재수없는 년. 내 아기 죽인 그녀 당장 끌어내시라고요.
어? 아, 화영아, 좀 진정 좀 해.
자기, 내 말 못 들었어? 당장 가서 윤예은 아버님 댁에서 쫓아내란 말이야! 뭐해? 당장 가서 윤예은 끌어내라고!
야, 알았어, 알았어. 끌어낼게. 빨리 빨리.
오빠!
야, 뭐야. 야, 멸치꽁다리. 네가 여기 어디라고 와?
내가 좀 이상한 얘기를 들었어.
무슨 얘기?
네 부인 조화영의 유산은 가짜라고 하더군.
그게 무슨 개벽다구 같은 말이야.
조화영은 임신하지 않았으니까. 조화영은 거짓 임신으로 모두를 속였고 거짓 유산으로 완벽하게 모두를 가지고 놀았어.
Oh my God.
안 그래? 조화영?